자, 반갑습니다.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인님들 장선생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차트 화면이 아니라 제가 뭐부터 띄워놨죠? 탄산리튬 선물 차트부터 띄워놨습니다. 얘가 오늘도 십이만 위안 돌파하기 직전입니다. 진짜 코앞까지 왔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십만 위안 뚫어야 돼요 라고 얘기했었던 거 무려 오 거래일 전이었습니다. 근데 벌써 십이만 위안까지 올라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연일 리튬은요, 이에스에스 수요로 인해서 계속해서 건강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나라 배터리 종목들은 이거를 다 못 따라오고 있습니다. 주식이 지금 이 리튬 가격에 대한 주가 상승 반영을 못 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포스코홀딩스 또한 보시면 계속해서 누워있고, 그 외에 퓨처엠, 엘지엔솔, 삼성sdi 이런 애들이 최근에 엘지엔솔 십조 계약 빠그라진 거 있죠. 그 소식 때문에 지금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반도체에 있는 디램 가격이 올라가다 보니까 오히려 반도체 삼성전자가 신고가로 오늘 뚫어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죠. 그래서 수급 자체도 오늘은 반도체, 그 다음에 어 저기 어디야, 조선 쪽으로 계속해서 빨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급이 집을 나갔기 때문에 사실상 리튬 가격이 여기까지 오르면 수급이 이천지로 돌아와야 되거든요. 근데 못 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결국에 시장에서의 정상적인 흐름은 뭐냐? 지금 요렇게 못 가지고 있는 valuation은 결국에는 후행해서 valuation 책정이 됩니다. 그러면 일단 데이터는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어디로 연결된다 했습니까, 여러분들? 리튬 가격이 오르면 재고자산 평가손이 오르기 때문에 영업이익 매출액이 개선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천이십오 년도 사 분기 실적이 어쨌든 간에 이천지가 개선이 될 수 있다면 실적 바닥 찍고 turnaround 하는 구간에서 이천지 주가가 re-rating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는요, 삼십만 원이 rock bottom 구간이라고 지금 또 계속 말씀드립니다. 다른 종목 가는 것 대비해서 많이 못 가고 있지만 어쨌든 간에 콘크리트 벽이 여기 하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이천지 애들도 다 비슷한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장기적인 추세는 이미 돌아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었지만 이백이십사 일선 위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아직 상승 추세가 맞아요. 근데 상승 추세지만 지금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 쏴도 이상하지 않는 위치에 와 있다라는 거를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다른 애들은 가는데 야, 포스코홀딩스 이거 뭐 잡주 아니냐 라고 생각하는 분들 분명히 지금 많이 계실 거예요. 지금 삼성전자 보면서 아, 차라리 삼전 살걸 이런 생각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근데 포스코홀딩스가 리튬 가격 상승분을 지금 반영을 못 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 상승분을 봐봐요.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달 때 오만 팔천이었는데 지금 십이만이죠. 그러니까 두 배 이상 뛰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오월 달 때, 유월 달 때 포스코홀딩스 주가 수준을 보게 되면 포스코홀딩스는 단순 계산했을 때 아직도 이십일 퍼센트밖에 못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사-, 리튬 상승분의 절반만 따라가더라도 오십 퍼센트는 올라줘야 되는 건데 아직도 삼십 퍼센트가 남아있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물량 간수 잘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지쳐 떨어져 나갔을 때 아, 포스코홀딩스 말고 딴 거 사야지 라고 해서 얘를 매도하는 순간 날아가는 거 여러분들 다른 종목에서도 꽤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량 과수를 좀 잘 해두시고 지금 시장에서 상승해야 될 이유가 명확하게 나오고 있는데 못 올라가고 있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아직 그에 대한 가치를 반영을 안 해줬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에서의 상승분은 포스코홀딩스가 후행으로 반영을 해줄 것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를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지금 시장은 어쨌든 간에 계속 상승을 하고 있어요. 보시면 코스닥 같은 경우에 오늘 좀 조정을 받긴 했지만 아직 신고가에 달랑달랑 달려 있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신고가를 뚫기 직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수는 상승이 계속해서 연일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차전지가 못 따라가주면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막 포모 같은 거 느끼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어떤 거를 해줘야 되냐. 비중을 이미 포스코홀딩스에 많이 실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특별히 할 건 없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들 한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만 가용할 수 있는 현금이 있다면 지금 시장에서 주도하고 있는 주도 섹터 있죠. 이 주도 섹터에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놀 수만 있다면 백만 원에서 한 이백만 원 정도 요 정도만 가지고 놀 수만 있다면 용돈이라도 좀 벌어볼 수 있는 시장인 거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장중에나 아니면은 뭐 장전이나 그럴 때 여러분한테 문자를 다 드리지 않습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 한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만 해보라는 의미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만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이월 십육일 화요일에 <coughs> 지난주였죠. 지난주 화요일에 에이치브이엠 여러분들 스페이스X 막 상장한다느니 만다느니 막 그런 얘기 많았었잖아요. 그래서 스페이스X 상장 관련주 대장 종목이었어요. 그래서 요쪽으로 특수합금을 직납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관련주로 강하게 부각, 부각을 받아서 전고가 돌파하기 직전 삼만 오천 원에 사가지고 한 오만 원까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셔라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는데 야무지게 삼만 오천 원 여기 돌파를 딱 전고점 돌파를 하는 타이밍 때 눌렸을 때 여기서 추천드려서 우리가 오만 원대 exit를 한번 했었죠. 그래서 여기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추천 나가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한테 드리는과 동시에 저 또한 할 수 있는 종목들로 드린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에이치브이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십이월 이십이일 날 때 저도 이제 수익 실현을 해서 요 정도 이제 좀 수익률을 챙겼습니다. 제가 십이월 십육일 때 나갔었던 요 종목을 제가 이제 이십이일 때 갖다 매도를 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coughs> 여러분들이랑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었던 것 중에서 오랜만에 큼직한 수익을 한번 챙길 수 있었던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어 여기에 제공드렸었던 요 단가대로 했었으면은 한 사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upside range가 있었다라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나오게 되면 저 또한 이제 매매를 하지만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랑 좀 공유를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채널 고정 댓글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다 고정 댓글 남겨놨습니다. 십이월에서 일월 갈 때까지 여러분들 데일리 단타는 지속될 겁니다. 문자로 계속해서 발송을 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고 매수할지 안 할지 그거는 여러분들 알아서 판단하시면 되는 거고, 저는 제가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매수하기 지금 좋아 보이는 종목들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는 그냥 다 보내드릴 겁니다. 왜냐? 구독자가 지금 일만 명을 올해 넘겼어요. 제가 내년까지 일만 명을 좀 생각하고 있었는데 여러분들의 어, 무한한 그런 성원으로 인해서 좀 빠르게 달성할 수 있었던 그런 감사의 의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또 챙겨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정규반에서도 문자 이렇게 좀 리딩을 하고 있는데 구독자분들께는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백 퍼센트 무료라고 적어놨죠. 그래서 밑에 있는 모바일 신청 링크 요거 클릭을 하시면 화면이 넘어갑니다. 여기서 전송 버튼 하나만 클릭을 하시면 이 초 만에 신청이 되고, 신청되신 분들은 다음 문자부터 제대로 수신이 됩니다. 매일매일 보내드리는 것도 아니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수 있는 종목들이 있을 때만 보내드리는 거예요. 보시면 십육 일 다음에 제가 언제 또 보내드렸었죠? 보시면 십이월 구일 텀이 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진짜 종목 괜찮은 게 보이면은 보내드리는 그런, 어, 서비스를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수는 여러분들 알아서 하십시오. 저는 그냥 제가 보고 좋은 종목들 있으면 그냥 그런 애들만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는 어쨌든 간에 앞서 말씀드렸었던 리튬 가치를 반영할 때까지 좀 기다리면 되는 거고, 기다리는 동안에는 여러분들이 좀 짤짤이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쨌든 복리로 여러분들 쌓이면 복리가 무서워요. 백만 원으로 시작한 게 지금 이제 또 사백이십만 원까지 또 올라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꾸준히 복리를 쌓는 그런 경험도 한번 해보시라 라는 말씀으로 제공을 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채널 구독자시면은 다 한번 참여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